자, 부활이 없다면, 부활이 없다면 이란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증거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부활이 없으면 어떻게 될까요? 큰일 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부활이 없으면 어떻게 된다고요? 큰일 안 난 것 같아요. 부활이 없으면요, 큰일 나요. 왜? 다 헛된 것이니까. 우리가 예수 믿는 것도 헛되고, 지금까지 봉사한 것도 헛되고, 전도한 것도 헛되고, 다 헛된 거예요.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는 것도 헛된 거예요. 부활이 없으면. 예수님이 부활했기 때문에 우리가 부활하는 거예요. 부활의 의미가 뭔지 압니까? 예수님이 죽으셨다가 살아나셨다는 의미가 부활 속에 있는 것처럼 우리가 죽었다가 살아난다라는 거예요. 죄인이 의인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부활은 반드시 있어야 됩니다. 없으면 안 됩니다. 무조건 있어야 돼요. 하나님 앞에 떼를 써서라도 하나님 부활은 있어야 됩니다라고 하나님 앞에 데모해야 할 정도로 부활은 있어야 합니다. 우리나라에 최규철이라는 분이 계셨습니다. 물론 지금은 돌아가셨죠. 이분의 아주 유명한 책이 있지요. 사명을 다하기까지는 죽지 않는다. 그래서 사명자는 죽지 않는다. 이 말이 이분의 책에서 나왔어요. 사명자는 안 죽어요. 사명자는 병도 안 나요. 사명자는 사고도 안 생긴다고요. 왜? 하나님이 손해니까. 이 책은요, 자신이 겪은 삶을 기록한 간증 형식의 책입니다. 이분은 1937년 함경남도 함흥에서 태어나셨습니다. 이 당시로는 상상도 할 수 없는 덴마크 하슬레브 대학에서 유학까지 한 인재입니다. 그런데 1968년에 갑작스런 교통사고로 말미암아 해필이 그 차가 불이 난 거예요. 도대체 그 차에 뭘 실었는지 모르겠는데 불이 나는 바람에 전신 3도 화상을 입었어요. 죽어야 되는데 기적적으로 살아났습니다. 그렇지만 30여 차례의 수술을 받았기 때문에 한번 생각해 보세요. 머리끝부터 발끝까지 불이 붙어버렸다니까요. 3도면은 굉장한 거거든요. 불이 타가지고 한쪽 눈은 사라져버리고 손도 얼굴도 다 뭉개져 버렸어요. 그래서 한쪽 눈은 시력이 없어졌어요. 겨우 한쪽 눈만 시력이 있어요. 청력도 상실했어요. 손은 갈고리 모양. 우리는 손이 5개잖아요. 그분은 5개가 아니에요. 얼굴은 도깨비같이 괴물 같은 얼굴로 변해버렸습니다. 한번 보여주세요. 예, 저분이에요.
현대의학 대단하지요? 다 뭉개진 사람을 그래 저 정도까지 완성시켜놨잖아요. 이분이 식당에 가면요, 사람들이 피했대요. 뭐야? 그리고 어느 식당 주인은 죄송합니다, 나가주십시오. 다른 분들께 방해가 되니까 밥을 먹잖아요. 밥을 먹는데 흉측한 괴물 같은 사람이 앉아있으면 밥맛이 나겠어요? 그래서 나가주세요. 그런데 이분은요, 전혀 낙심하지 않았대요. 비록 육체는 망가졌지만 그 영혼은 그 누구보다도 건강했습니다. 자신은요, 헬렌 켈러보다 더 행복한 사람이라고 말을 하고 다녔어요. 헬렌 켈러는 앞도 못 보지만 자기는 그래도 한쪽 눈이 있어가지고 앞을 본다는 거예요. 얼마나 행복하냐는 거죠. 다행이라는 거죠. 하나님의 은혜라는 겁니다. 나는 행복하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그런 그도 사랑하는 아내가 세상을 먼저 떠났을 때 하늘이 무너지는 경험을 하게 됩니다. 자기 몸이 다 망가졌을 때는 절망하지 않았는데 사랑하는 아내가 먼저 천국에 가버리니까 하늘이 무너져 버렸어요. 아내를 금촌에 있는 그 공동묘지에 묻고 텅 빈 집으로 돌아와서 울고 또 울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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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예 통곡을 했다고 그래요. 그러면서 이런 말을 했습니다. 만약에 인간이 죽고 이대로 썩어져 없어져 버린다면 나는 절망과 서글픔을 이기지 못하고 나도 아내 옆에 한 줌의 흙이 될 수밖에 없었을 것이다. 그러므로 부활은 있어야 한다. 그는 뭐라고 말했느냐? 나는 부활이란 있다 없다의 문제가 아니라 부활은 반드시 있어야 한다. 이렇게 주장을 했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부활이 없다면 세상에서 가장 불쌍한 사람이 누굴까요? 저와 성도님들이에요. 얼마나 날씨가 좋아요. 그죠? 벚꽃도 지금 조금씩 눈에 보이더라고요. 조금만 밖에 나가면 좋은 환경, 맛있는 음식, 가족들과 얼마나 재밌는 시간을 보낼 수 있겠습니까? 그런데 우리는 부활절날 주님 앞에 나와 예배를 드리고 있어요. 부활이 없다면요, 세상에서 가장 불쌍한 사람들이 저와 여러분입니다. 예수 믿는 사람들이 가장 불쌍한 사람들입니다. 어떻게 보면 부활이 없다면 예수 믿는 거는 사기예요, 사기. 그러므로 부활이 없으면 우리 삶은 절망이죠.
그런데 예수님이 부활하셨어요. 부활의 첫 열매가 되셨어요. 이 말이 무슨 말인 줄 압니까? 예수님의 부활의 첫 번째 열매, 그 다음은 누굴까요? 우리라는 거예요. 우리가 나중 열매라는 거예요. 우리도 부활한다라는 겁니다. 사망 권세를 이기고 우리 주님이 부활하신 것처럼 우리도 사망 권세를 이기고 부활한다라는 겁니다. 예수님이 사망 권세를 이기고 부활하셨기 때문에 우리도 부활할 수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소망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최규철 씨같이 온 몸이 망가져버리고 그 절망 가운데서도 그는 절망하지 않고 소망을 가지고 살아갈 수 있는 겁니다. 지금도 인류는요, 죽음이란 이 공포 앞에 벌벌 떨고 있어요. 어떻게 해서든지 인간의 생명을 늘려보려고 인간은요, 자신들이 가진 머리를 가지고 별 수단을 다 써요. 그러나 인간은 어쩔 수 없이 죽음 앞에 나아가게 됩니다. 그러나 우리는 예수님이 부활하셨기 때문에 죽음은 우리에게 공포가 아니죠. 어떻게 보면 새로운 시작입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우리가 살아가는 것이 이 세상뿐이면 우리는 가장 불쌍한 사람들이다, 이렇게 고백을 했습니다. 고린도전서 15장 19절 우리 다 같이 읽습니다. 만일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가 사는 것이 다만 이 세상의 삶뿐이면
모든 사람 가운데 우리가 더욱 불쌍한 자이니라. 아멘. 우리가 살아가는 이 세상이 전부라면, 하나님의 나라가 없다면 예수 믿는 사람들이 가장 불쌍한 자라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부활이 없다면 또한 이 사도 바울만큼 불쌍한 사람도 없을 거예요. 장가도 안 갔죠. 평생 사명을 감당하며 살았어요. 땅끝까지 복음을 전하는 삶을 살았어요. 단 한 번도 자신을 위한 삶을 살지 않았어요. 사명을 감당하면서 온갖 핍박을 받았습니다. 나중에는 죽기까지 했습니다. 그러므로 부활이 없다면 이 세상에서 가장 불쌍한 사람은 아마 사도 바울일 겁니다. 부활이 없다면 얼마나 억울하겠습니까? 그러나 부활이 있습니다. 왜요? 예수님이 부활하셨기 때문에. 예수님이 부활의 첫 열매가 되셨기 때문에 부활은 있습니다. 그런데 이 예수님의 부활이 개인적인 부활이 아니라는 거예요. 예수님만 딱 부활하고 우리는 부활하지 않는 그런 부활이 아니라 예수님의 부활은 우리 모두의 부활이고 온 인류의 부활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예수 안에 있는 사람들에게 사망은 더 이상 왕노릇 할 수가 없는 거죠.
생명의 법칙으로 부활의 주인으로 이 땅의 삶을 살아가는 겁니다. 그래서 주기철 목사님이나 손양원 목사님은 이 땅에서 정말로 험한 가시밭길을 걸어갔지만 절망하지 않을 수 있었고 소망을 가지고 살아갈 수 있었던 것, 그래도 나는 행복했다라고 말할 수 있었던 것은 부활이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예수 안에 사는 사람은 죽기 위해서 사는 사람이 아니라 부활의 영광을 위해서 살아가는 사람들이에요. 한번 생각해 보세요. 100년 안팎의 삶이 다라면 왜 삽니까? 의미가 없잖아요. 100년 안팎의 삶이 다라면 인간은 가장 불쌍한 존재예요. 인간 속에 영혼이 있다는 자체가 비극이라고요. 영혼이 없으면 얼마나 좋을까요? 모르고 아무것도 알지 못하는 마치 한 마리의 짐승이라면 아무 불쌍한 생각도 안 들지만 인간 속에는 하나님의 형상이 있어요. 생각도 해요. 판단도 해요. 이런 인간이 부활이 없다면, 100년 안팎의 삶, 이 세상의 삶이 다라면 인간처럼 불쌍한 존재는 없는 겁니다. 그러면 예수 믿고 구원받은 성도들의 부활은 어떤 부활일까요? 첫째로 다 같이 읽습니다. 시작. 마지막 날에 썩지 아니할 몸으로 부활합니다. 고린도전서 15장 42절 우리 다 같이 읽습니다. 죽은 자의 부활도 그와 같으니 썩을 것으로 심고 썩지 아니할 것으로 다시 살아나며. 인간은요, 썩는다는 거죠. 인간은 죽으면 다 썩어요. 다 죽음을 맛봐요. 화장을 해버리면 한 줌의 재밖에 되지 않아요. 그러나 예수 믿고 구원받은 저와 성도님들은 썩지 아니할 몸으로 다시 살아나고 부활한다라는 거죠. 이것은 인간의 이성으로 설명이 안 되는 거예요. 다만 우리가 믿을 뿐이죠. 어리석은 사람들은 자기가 모른다고 해서 다른 사람들도 모르는 줄 알아요. 자기가 모른다고 해서 세상은 그것이 없다라고 생각한다라는 거죠. 그렇지 않아요. 우리가 알고 있는 것은 너무너무 적고 빈약하죠. 오히려 우리가 알지 못하고 이해하지 못하는 것이 이 세상을 지배하는 겁니다. 인간의 이성으로 설명이 안 된다고 거짓이 아닌 거예요. 예, 부활도 마찬가지죠. 두 번째로 다 같이 읽습니다. 시작. 마지막 날에 영광스러운 몸으로 부활합니다. 고린도전서 15장 43절 상반절 말씀 다 같이 읽습니다. 욕된 것으로 심고 영광스러운 것으로 다시 살아나며. 욕된 것으로 심고 영광스러운 것으로 다시 살아난대요. 무슨 말입니까? 욕된 것으로 죽어버리고 이 욕된 것이 영광스러운 것으로 부활한다라는 거죠. 인간은요, 나이가 들고 병이 들면 어떻게 될까요? 점점 점점 늙어가요. 기계로 따지면 이제 고철이 되어가는 거죠. 고장난 기계가 돼요. 점점 추해져요. 그 누구도 예외가 아니에요. 아무리 돈 많은 사람도 권력 있는 사람도 피해갈 수가 없지요. 그러나 부활이기 때문에, 우리에게는 부활이기 때문에 비록 우리의 육신의 장막이 허물어져 가더라도 우리는 영광스러운 몸으로 부활한다는 소망이 있는 겁니다. 세 번째, 다 같이 읽습니다. 시작. 마지막 날에 강한 몸으로 부활합니다. 고린도전서 15장 43절 하반절 말씀 다 같이 읽습니다. 약한 것으로 심고 강한 것으로 다시 살아나며, 인간은 약하지만 부활하게 되면 어떻게 된다고요? 강해진다는 거예요. 인간은 약해서 쉽게 무너지고 병들지요. 그러나 부활했을 때는 약한 몸이 아니라 강한 몸으로 부활합니다. 더 이상 상하지도 않고 병들지 않는, 죽지 않는 몸으로 부활한다는 거죠. 마지막 네 번째, 우리 다 같이 읽습니다. 시작. 마지막 날에 신령한 몸으로 부활합니다. 고린도전서 15장 44절 다 같이 읽습니다. 육의 몸으로 심고 신령한 몸으로 다시 살아나나니 육의 몸은 있은즉 또 영의 몸도 있느니라. 인간은 믿음으로 구원을 받지만 인간은 어쩔 수 없이 이 땅에서 죄를 지을 수밖에 없습니다. 죄로 말미암아 추한 몸이 될 수밖에 없지요. 그러나 마지막 날에 우리가 부활할 때는 더 이상 죄를 짓지 않는 신령한 몸으로 부활합니다. 그런데 이 모든 일이 가능케 된 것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가 첫 번째 부활의 열매가 되셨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이 어떻게 보면 본을 보여주신 거죠. 예수님이 부활의 모델로 보여주신 거죠. 그래서 예수님의 부활이 우리의 부활인 거죠. 예수님의 십자가의 죽으심이 우리의 죽으심, 우리의 죽음이고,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다시 살아나심이 우리가 다시 살아남을 의미하는 겁니다. 그리고 예수 믿고 구원받은 저와 성도님들도 예수님처럼 나중 열매로서 부활합니다. 고린도전서 15장 20절 다 같이 읽습니다. 그러나 이제 그리스도께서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사 잠자는 자들의 첫 되셨도다. 아멘. 고린도전서 15장 23절도 읽겠습니다. 시작. 그러나 각각 자기 차례대로 되리니 먼저 첫 열매인 그리스도요, 다음에는 그가 강림하실 때에 그리스도에 속한 자요. 아멘. 각각 차례대로 된다는 거죠. 저와 성도님들은 차례에 따라서 부활합니다. 그러므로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은 예수 그리스도만의 부활이 아닙니다. 저와 성도님들의 부활이죠. 그래서 사도 바울이 불쌍한 사람이 아니라 사도 바울이야말로 가장 복 있는 사람입니다. 반면에 예수 믿지 않고 이 땅에서 호의호식하며 자기 마음대로 엔조이하며 살아갔던 사람들이야말로 불쌍한 사람이죠. 그러므로 저와 성도님들은 이 부활절을 맞아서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을 더욱더 확신하며 부활의 증인의 삶을 살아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사도 바울처럼 이 부활의 소망을 가지고 아무리 힘들고 어려워도 부활의 소망을 가지고 사명을 감당하면서 하나님의 나라를 바라보며 이 땅의 삶을 살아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오늘 이 시간에는 학습과 세례 그리고 성찬 예식이 있습니다. 먼저 문답을 하겠습니다. 학습 문답을 하고 그 다음에 세례 문답을 하고 세례 문답이 끝나고 난 다음에 세례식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학습부터 문답합니다. 학습자 자리에서 일어나시기 바랍니다. 예. 제가 먼저 질문을 하겠습니다. 오른손을 들고 아멘으로 화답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천지 만물을 창조하시고 그것을 홀로 주장하신 하나님을 진심으로 믿습니까? 아멘. 자, 예수님은 우리의 죄를 대신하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신 구세주이심을 믿습니까? 아멘. 하나님의 말씀인 성경을 힘써 배우며 그 말씀대로 살기 위해 힘쓰겠습니까? 예, 마지막 질문입니다. 주일을 거룩히 지키며 예배를 드리고 힘써 기도하며 말씀 보며 선한 일을 행하기에 힘쓰도록 작정하시겠습니까? 예, 아멘. 자리에 앉으시기 바랍니다. 자, 세례 문답을 하겠습니다. 우리 세례자 자리에서 일어서 주시기 바랍니다. 자, 김상구님은 하나님 앞에서 죄인이며 하나님의 은혜로 구원받는 길 외에 소망이 없음을 믿고 서약하십니까? 아멘. 예수 그리스도께서 하나님의 아들이며 구세주임을 믿으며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구원받음을 믿고 서약하십니까? 아멘. 성령의 은혜만 의지하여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따르는 자가 되고 예수 그리스도의 가르침을 따라 살며 죄악을 멀리하기로 서약하십니까? 아멘. 마지막 질문입니다. 김상무님은 교회의 관할과 치리에 복종하고 교회의 덕과 화평을 이루며 교인된 의무와 권리를 바르게 행하며 살아가기로 서약하십니까? 아멘. 자리에 앉으시기 바랍니다. 자, 이 시간에는 우리 김상부님 세례식을 거행하겠습니다. 우리 김상부님 앞으로 오시기 바랍니다. 자리가 필요합니다. 여기 있으세요? 여기.
내가 예수를 믿는 김상분님에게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주노라. 아멘. 기도합니다. 좋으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부활절을 맞아 학습을 받고 세례를 받는 이를 기억하시고 은혜를 주옵소서. 지금부터 이 땅의 삶을 살아가는 동안 하나님의 나라와 하나님을 쫓아 살게 하시고 오직 복음을 증거하는 삶을 살게 하옵소서. 언제나 교회의 덕을 세우며 성도로서 거룩한 삶을 살아가게 도와주옵소서. 인생 가운데 어떤 어려움을 만난다 할지라도 믿음으로 끝까지 인내하며 승리하는 삶을 살아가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지금 공포합니다. 이 시간 학습받은 정영순, 세례받은 김상부님이 대한예수교 장로회 합동측 부광교회 학습교인과 세례교인이 된 것을 성부와 성자와